청주 동남지구 대성베르힐 대표문의 일육육일 삼팔구삼. 선착순 동호지정 계약 중 명품임대아파트 총 천오백칠 세대 전용 칠십오, 팔십사 제곱미터 지상 이십오 층 대단지 프리미엄 아파트 이십 년 구월 입주. 비포 블록 칠백구십이 가구, 비식스 블록 칠백십오 가구. 오 년 동안 살아보고 결정하는 임대아파트. 일조권과 조망권을 극대화한 배치. 전세대 탁 트인 개방감과 쾌적함을 살렸다. 가장 선호도 높은 칠십오와 팔십사 제곱미터, 사 배의 혁신평면 설계. 안방, 거실, 임대아파트 장점, 일세금 걱정이 없습니다. 이 분양 전환 우선 혜택, 삼 보증금은 안전, 사 연말정산 세액공제 혜택. 계약금 오백만 원 특별혜택 서두르세요. 모델하우스 청주시 청원구 내덕동 오백칠십오 십삼. 방문 고객께 푸짐한 사은품 증정합니다. 방문 예약 일육육일 삼팔구삼. 전화 주시면 최선을 다해 안내해드립니다.